안녕하세요. 경진이랍니다. 제가 이번 시간 소개해드릴 내용은 로봇모어 가데나 실레노 시티 제품의 사용 설명서를 기준으로 해서 안에, 어, 엘이디 창에 있는 프로그램을 설정하는 간단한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품 내부에 사용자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사용자 설명서에 보면은 칠 페이지에 제품의 그 설정하는 부분을 그대로 그림으로 나열해 놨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 오류에 대한 부분, 체크하는 부분에 대한 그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새 제품의 전원을 켜게 되면 언어에 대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뭐 영어부터 해서 여러 나라의 것들이 있긴 한데요. 아직 한국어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영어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계가 사용되고 있는 지금 현재 장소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그래서 이거를 쭉 내리다 보면 에이비씨 순서대로 돼서 나라, 나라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한국은, 어, 가데나에서는 사우스 코리아로 구-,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사우스 코리아를 지금 여기 사우스 아메리카 밑에 사우스 코리아가 있네요. 사우스 코리아 화살표 방향에 위아래로 조절한 다음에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되고요. 오늘이 며칠인지를 설정할 수 있고요. 이천이십 년 지금 오월 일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제품에 사용하는 면적, 잔디밭의 면적에 대한 부분이 제곱미터로 표시할 수 있는데요. 최대 면적이 이백오십 제곱미터입니다. 이 제품은 이백오십 제곱미터로 설정을 하고요. 그러면 움직이는 시간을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 설정이 되는데요. 최대 이백오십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다섯 시간 삼십 분 동안 충전했다 작동했다 충전했다 작동했다는 반복된 그런 활동을 여덟 시부터 다섯 시간 삼십 분 후인 한 시 삼십 분까지 움직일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원하는 만큼 조정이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는 매일 쉬지 않고 움직이게끔 하는 그런 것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래서 매일 움직이게끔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 핀코드라고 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기계마다 각각 고유의 비밀번호를 설정하는데요. 지금 영으로 깜빡거리는 거를, 어, 내리고 올리고 하면서 원하는 숫자로 맞추신 다음에 반복적으로 네 가지, 네 가지 숫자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편의상 공공공일 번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설정하도록 나오는데요. 똑같이 눌러주시고 하면 이제 비밀번호가 바뀌었다라는 표시가 나오는데요. 항상 표시된 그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징 스테이션이 없기 때문에 이 메시지가 뜨면은 원래 차징 스테이션으로 밀어넣으면 설치되어 있는 공간의 그 루프와 충전 스테이션의 그 위치를 확인하는 그런 단계인데요. 지금 현재로는 이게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만약에 설정을 해놨는데 움직이지 않고 자꾸 루프 아웃이라는 그런 표현이 나온다. 그러면 이 메뉴 버튼을 누르면 오른쪽에 설정 버튼이 있어요. 설정 버튼을 누르고 표시된 대로의 제일 첫 번째 아, 시크릿에 대한 부분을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또 핀 코드를 눌러서 조작하라고 표시합니다. 그러면 지금 첫 번째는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는 설정이고요. 두 번째가 그 새로운 환경을 다시 재설정한다라는 의미의 프로그램인데요. 새로운 루프 그 사인을 찾겠냐라는 표시가 나오면 여기서 오케이를 누르고 안내된 메시지대로 새로운 그 환경으로 적용을 하겠냐 하면 yes로 바꾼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지금 현재 상태의 차징 스테이션 그리고 배선되어 있는 부분의 설정 가이드라인과 테두리 라인이 제대로 깔려있는 부분 범위 내에서 어, 이 기계는 새로운 시스템을 여기에 접목시켜서 업데이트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비밀번호를 바꾸는 건데요. 비밀번호는 아까 설정해놨던 공공공일 해놨던 거를 이제 새로운 비밀번호로 하는 경우에는 뭐 똑같이 해도 상관없고요. 다르게 해도 상관없고요. 설정이 끝나면 다시 가장 기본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이 화면으로 바꾼 다음에 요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그 다음부터 설정되어 있는 범위 내에서 작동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글 설명서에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 부분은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전화 상담이라든지 별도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핀코드가 입력되는 것은 반드시 새로운 작동 아니면 새로운 설정, 그리고, 그리고 이 기계를 멈추고 전원을 껐다 켜고 할 때 핀코드를 반드시 입력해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아, 필요한 그 비밀번호가 너무 복잡하지 않게 사용하기 좀 편한 쪽으로 입력하시는 게 아마 사용하기 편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설치하면서 문제되었던, 어, 설정이 변화, 변경되었을 때 오류가 발생한 부분을 수정하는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외에 나머지 설명에 대한 부분은 사용자 설명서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용자 설명서를 참고하시고요. 어, 설정에 대한 부분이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가데나 로봇모어 실레노시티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